꺼져! 살려줘! 아, 이 음침한 녀석들. 날 어떻게든 먹어보려고.
적을 쳐
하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뭔데 이거? 못 들어와 너네. 아니야. 누가 이렇게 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저렇게 빠른 거야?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
아, 우리 근데 한타를 좀 예술적으로 못하긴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라칸이 트페를 띄우기만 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아니 게임이 서로 그냥 말자 트페로 잘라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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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먹기밖에 안 해서 게임 진행이 참 어지럽네요. 그래 이거 근데 우리가 바로 먹은 이상 이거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니 이걸 빼자고? 난 하는 게 맞다고 봐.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아, 잡긴 했다. 아, 근데 샤코 이게 아니
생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라카나 대체 거기서 왜 카메라 물각을 보는 거야? 나 진짜 모르겠다. 아니 이게 구조적으로 아무리 카밀 이런 걸 봐도 트페 앞에를 잡아야 된다니까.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나도 가는데.
제발 잡았다고 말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아, 파이크는 대체 미드에 몇 번을 오는 거야. 정신 나가버리겠다 진짜. 아, 이거 이, 이 때문에. 낙하나 니가 걸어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야, 말파 왔다. 말파는 재앙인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커튼콜 끊어줬는데, 아, 너무 빨렸다. 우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뭔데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와중에 나한테 막 <laughs> 어이가 없어. 아니, 나 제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왜 하필 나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좋았는데? 아니, 이런. 어, 어, 일단 궁 써. 어, 돌덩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요즘 킬하면 삼백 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막 삼백 몇십 몇 원 이렇게 들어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안 돼! 맞아줘! 아, 씨!
트리플 킬.
아니, 이게 이렇게. 일단은 가보자고, 미드로. 아, 너무 잘 걸었다. 파양선! 야, 쌍태 뭐야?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내가 오리아나 좁혀는 중. 야, 녀석은 이쪽으로 오지 못해. 죽여!
더블 킬.
야, 이년아, 그게 되겠어? 야, 쪼여, 쪼여! 죽여, 이년!
마무리.
나이스.
어, 근데 이거 조금 그렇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뭐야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한타는 이 상대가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을 우리 팀이 다 막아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말파이트한테 시원하게 궁 박아버렸습니다. 아이고!
학살 중입니다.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내!
소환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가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근데 너무 맛있어요!
더블 킬.
아, 내가 제라스 시즈 모드 나름 빨리 풀어준 건데 그거에 바루스가 바로 죽어버렸네. 너무 아쉽고요. 우와, 이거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 쉬바나가! 아, 이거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바나야! 바나야, 바나야! <laughs> 어우, 쉣! 아, 굴욕귀환 당해야겠지? 야야야야야. 운전 똑바로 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갓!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서렌 좀 쳐라.
탑을
이게 뭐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예, 잘 가세요. 그게 안 죽으면 범죄지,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얘는 정말 왜 그럴까? 잡았네, 근데?
잡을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뭐임?
학살 중입니다.
아, 너무 아파. 어쩌라고 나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아크샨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는 친구네? 들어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게 게임이 bottom이 개 망했던 것 치고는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게 상대도 좀 던져줘가지고 균형이 좀 맞춰진 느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일단 니달리를 점사해볼게. 아니 카이사야, 너 어떻게 그렇게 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자야 아무것도 없어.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카이사 진짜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옆에서 어떻게 그렇게 와서 죽냐고 자야한테. 아 진짜 서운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자야야, 이게 무슨. 그래 포기해.
학살 중입니다.
Bottom 개발랐는데 너희가 지고 있잖아. 들어가. 아무나 죽여.
전설의 더블 킬.
어 근데 이건 좀. 야, 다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녹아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궁 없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지야, 아니 이거 좀 밀어내보지 않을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한 대 컷인데 이게 맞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왜 나를 던져주는 거야?
아, 눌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꺼져, 이년들아. 아! 아! 와, 나, 나 안 돼! <laughs> 어, 씨!
학살 중입니다.
케넨이 스택 터트려줘가지고. 살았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었다. 에 <laughs> 봐줘! 아, 한 번만 봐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흐아! 아! 악마의 비둘기 한 번 잡았는데. 그라도 붙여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맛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라의 과감한 배치기 플래시 아주 좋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여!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다 못 잡아! 궁만 있었어, 너. 하지 말라니까. 까비용. 근데 살려! 다 살렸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리신! 앞을 보지 못하, 뒤를 보지 못하는 경주마 상태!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 그냥. 야, 그걸 어떻게 살아? 그거 살면 범죄야. 아, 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 먹었구나. 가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bottom에 대형 사고가!
제압되었습니다.
아, 용이나 빨리 먹자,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스는 알아서 살아라. 안돼, 상대 이거 뭐 지뢰밭을 뚫고 와. 아무나 걸려라! 아, 이런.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다 들고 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그레이브즈 궁 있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방금 보셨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무능한 모습. 아, 캐릭의 한계.
와, 이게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 아지르는 뭐야? 아주 사악한 흉계를 꾸미, 꾸미고 있었구만? 아니, 라인을 왜 밀어놓고 빠지세요, 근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우리 풀 다 나갔다.
적을
가스야! 아니, 아주 태산이로구나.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아지르가 좀 실수하긴 했다.
포탑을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할 것 같네. 아, 이게 한타가 아름답게 일어나질 않으니까 딱히 나도 뭔가 해줄 수가 없다.